사회적으로 핫한 이슈를 키워드로 알아보는 핫 키워드 시간입니다. 이민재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물가 시대 주머니가 얇아진 소비자들은 한 푼이라도 더 아끼기 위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다양한 절약 방법을 찾는데요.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내가 필요한 소비에는 아낌없이 지갑을 여는 프리미엄 소비도 활발합니다. 이른바 양극화 소비 현상이 내년에도 뚜렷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핫키워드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이런 극단적 온도 차이가 느껴지는 소비, 성탄절 케이크부터 확 느껴지는데요. 요즘 에스엔에스를 보면 몇십만 원짜리 케이크도 인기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쪽에서는 지갑을 닫고 특유의 연말 분위기조차 느끼기 힘든가 하면 반대쪽에서는 불황을 모르는 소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한 대형마트에서는 케이크 하나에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만 원 이하 상품을 내놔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반면 주요 특급 호텔의 크리스마스 케이크 가격은 일 년 새 이십 퍼센트 넘게 뛰었는데요. 고급 식자재인 트러플을 썼다는 한 호텔의 케이크는 삼십만 원에 달하는데 벌써 예약까지 꽉 찼다고 합니다. 호텔 뷔페값도 일 인당 이십만 원을 넘겼지만 빈자리를 찾기 어렵다고 합니다.
가성비냐 프리미엄이냐 이 고물가 속에서 소비 패턴이 극과 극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뿐만이 아닙니다. 식품 업계에서도 이런 양극화 마케팅이 한창인데요. 대형마트는 연말을 맞아서 적극적으로 반값 할인 행사에 나섰습니다. 반면 고급 브랜드 식품업계에서는 프리미엄을 달고 메뉴를 특화하면서 가격을 잇따라 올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업계가 극과 극의 마케팅 전략을 펼치는 것은 물가 불황과 함께 사회 전반적으로 소비 양극화 흐름이 굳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현상은 이번에 나온 한국경제인협회 소비지출 계획 설문조사를 봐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나가는 돈이 많고 물가도 오르기만 하다 보니 일단 줄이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양극화된 소비를 보면 또 그렇지 않은 이들도 많아 보여요.
네, 맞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국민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절반 이상이 내년 소비 지출을 올해에 비해서 축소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반면 전체 응답자의 사십칠 점 칠 퍼센트는 소비 지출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우선 줄이겠다는 분들이 오 퍼센트 정도 더 많은데요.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말을 실감하는 분들이 좀 더 많긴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응답자들이 꼽은 소비 지출 축소의 이유는 고물가 지속이 사십삼 점 삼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는데요. 또 다른 이유로는 실직 우려가 커졌고 소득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최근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 이런 부담이 커진 건데요. 삼 위에는 세금과 공과금 부담 증가, 자산소득 등 감소였습니다.
사실 줄여나간다 해도 한계가 있는데요. 응답자들은 어떤 품목에서 소비를 줄이겠다고 밝혔나요?
네, 일단 소비를 줄일 품목 일 위에는 바로 여행이나 외식과 숙박 등에 나가던 지출을 줄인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가와 문화생활, 의류와 신발 등 순이었고요. 필요한 소비 이외에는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줄여도 부족하다면 부업이나 아르바이트, 예적금 해지 등으로 방편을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줄일 수 있는 건 다 줄이겠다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더 늘리겠다는 이들도 있는데요. 지출 계획과 이유, 무엇이 달랐나요?
네, 지출을 늘리겠다는 분들은 생활 환경과 가치관 의식 등 변화로 특정 품목의 수요 증가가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이 밖에도 기존 제품의 노후화와 유행 변화로 교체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소득 증가를 이유로 소비를 늘리겠다는 응답이 삼 위였고요. 이렇게 소비 행태는 극과 극이었지만 공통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바로 내년 경기 전망에 대해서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올해와 비슷하거나 악화할 것으로 전망했다는 겁니다.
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거리에 화려하게 반짝이는 불빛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함으로, 누군가에게는 쓸쓸함으로 다가오는 시점인데요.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소비 양극화, 내년에는 좀 나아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핫키워드 이민재 캐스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